드디어 널 쓸 때가 됐구나. 아, 배고파서 안 되겠어요. 뭐 쇼핑하고 와야겠어요. 마트 포인트가 3,000원 정도 있거든. 그거 합해가지고 사면은 그래도 뭔가 좀 먹을 거를 사올 것 같아요, 제가. 그래서 먹으면서 또, 어, 할 수 있는 걸 해야겠죠. 힘을 내서. 힘이 나야지 뭔가 움직여서 뭐 하는 거지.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냥 누워가지고 그냥 뭐 생각하는 건 하겠는데, 아, 지금 점점 한계가 되고 있어. 안 돼. 안 돼. 어, 안 돼. 힘내야 돼. 어, 그래. 드디어 너희를 쓸 때가 됐구나. 조금씩 아껴서 사 먹어야지. 이번 달 안에 지금 20 며칠이지? 잠깐만요. 날짜가 22일이네. 이번 달 안에까지 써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아, 아깝다. 아, 졸려. 밥 못 먹으니까 아침 안 먹었더니 지금 그냥 다 깔아줘, 그냥. 밖으로 나가야 돼. 나갔다 와야 돼. 응. 먹을 거 좀 사와야죠. 먹을 거 좀 사와야죠.